여기는 칠곡 휴게소입니다. 식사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일하다 보니 놀랐대. 그래 이유가
동영상, 진짜 동영상 다 했거든, 여기.
응, 응. 잠깐만.
내가 파이팅!
아니 아니
오늘 나이트 쳐야 되나?
에이, 나이트 키면 안 돼요.
박스 포장한 거 있잖아요.
음.
이빨 더럽거든. 당보가 그거 다 해버리래.
아, 파이팅!
오십일 년대 가가 버려야 되네.
항상 준비, 항상 문재인 끌어내는 문재인 캐리는 항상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면 앰프 없으면 합창하면 되나, 합창. 합창 연습해볼까? 합창 없으면 합창할까? 합창하면 되지 뭐.
대구시장 화이팅!
우리가 서른 명 가면 삼십 명 모여가 우리 합창하면 되잖아.
현수막 켜놓고 그냥 합창하면 합창 아니까 그래서 앞에 해야 사람이 뒤에 따라오지.
아, 연습을 해봐. 그냥 전부 다 육성을 하는 거야. 앰프 없이.
아니, 이걸 육성을 하더라도 사람은 현수막을 사놓고 뒤에 서야 되지. 안 그러면 그냥 할 수
야, 그
아, 그 연습은 기본으로 살고.
아,
그렇지. 행진하는데 자꾸 숨겨다가 앞에 타고 나와.
아, 그러니까.
현수막을 딱 쳐버려야 앞에 나오는 데는 못 나가는 거야.
아, 앰프 알았어. 예, 연습하고 그 서로 가자.
고생이 많습니다.
당원이 되자 당원이 되자 당원이.
우리 대한애국당인데 우리 공화당 통합했어요.
모여라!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모여있는 주님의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소원을 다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 구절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힘써보겠습니다. 우리가
모여라 모여라. 네, 태극기 동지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도 하늘이 도와주네요. 이 장마철에 이렇게 선선한 날씨로 우리가 집회를 치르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백삼십삼 차 우리 애당가 힘차게 함께 부르면서 일부 문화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애당가 주세요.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기상을 보아라. 조국이 우리를 힘껏 부르는 준엄한 명령이다. 지킨다 우리가 너희의 나가자 싸우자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
어? 야, 어디야?
만만년 독일천애리 팔천만의 민족 도전과 승리 위대한 한민족 기상이다. 태극기 휘날리며 세계로 승진하자. 역사가 기록하리라 너희의 용맹을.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승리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
우리가 처음 하는 행사라 좀 미비한 점이 있었지만 우리 동지들이 잘 도와주셔서 에스코트 타고 정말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이 시간 조문선 위원장님께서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북도당 위원장 조문선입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지만 지난주에는 삼십육 도, 아마 아바, 아스팔트 열기에 비하면 사십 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어, 여러분들의 도움 가운데에 어, 우리 애국열사 오인의 어, 진흥제를 엄숙하고 위대하게 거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 되어가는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에 진실 전해줄 수 있는 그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 우리, 우리 공화, 우리 공화당, 어, 바로 우리 공화당만이 이 진실을 밝히고 또 전할 수 있는, 어, 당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시간까지 여러분들 아스팔트에서 태극기 하나 들고 이 시간까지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억울한 우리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위해서 지금까지 싸워왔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 공, 대, 두 대표님과 함께 앞으로 지금까지 달려왔듯이 그분들의 지도하에 우리가 더, 어, 정말 진실한 애국심을 갖고 달려간다면 우리에게도 좋은 일이 또 좋은 소식이 들려오리라고 믿습니다. 어, 정말 여러분들의 도움과 또한 여러분들의 협조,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어, 오인의 어, 애국 열사의 진흥제를 은혜 가운데 맞추게 된 것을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달려왔지만 조금만 더 참고 어, 나아갑시다. 그리고 어, 우리의 전투력 반드시 빛날 때가 올 것입니다. 어둠 지나고 나면 밝은 빛이 어, 정말 우리에게 다가오듯이 지난 유월 이십오일 저는 문재인 정부가 사람이 먼저라고 그래서 정말 어, 사람이 먼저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사람이 먼저가 아니라 공권력과 폭력, 그 자리에서 많은 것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광화문 어, 텐트 투쟁, 많은 어려움과 또 안, 많은 어, 또, 어, 그런 공격들이 우리에게 있지만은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반드시 있으리라고 믿고요. 어, 정말 우리 공화구, 공화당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길에 우리 대표님과 함께 지금까지 싸워, 싸워왔듯이 더 열심히 싸워나갈 것을 다짐하면서 우리 공화당의 경북이 정말 앞장서서 나아갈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싸웠던 전투력을 가지고 나갑시다. 싸웁시다. 이깁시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리 경북과 다음 주는 부산입니다. 이렇게 멀리서도 올라오는 동지들을 위해서 지금 광화문 텐트를 위해서.
네, 첫 번째 곡 거짓말쟁이 가겠습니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소득주도 성장한다고 물 말아 먹어도 고집불통 눈동자만 굴리고 있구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단 한 사람 용기 있는 자 여적죄 고발해. 오죽하면 여적죄로 고발을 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재앙 왔다 물리쳐야지 촛불은 꺼졌다. 지지했던 손가락을 태우고 싶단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통계조작 지지율 올려 얼마나 가겠냐. 국민들의 마음속에 원망이 쌓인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반민촛불 철없는 청년 정신들 차려라. 미국 없는 대한민국 망하는 길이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야. 거짓말뿐이야. 축제대사는 뺏으려도 있어야 몰수하지. 정치 권력 개혁해서 지들끼리 신났네. 한 번도 경험 못한 나라 맞구나. 청렴하신 대통령님 부정축제 대상은 뺏으려도 있어야 몰수하지. 수십 전 내 한 번도 경험 못한 나라 맞구나. 청렴하신 대통령님 부정축제 대상은 뺏으려도 있어야 몰수하지.
솟아도 니들이 못하는 게 있었구나. 청렴하신 대통령님 고정축제 대상은 뺏으려도 있어야 몰수하지. 청렴하신 대통령님 고정축제 대상은 뺏으려도 있어야 몰수하지.
네, 감사합니다. 우리 무궁화 애국가수는 다음 주 부산에도 기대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애국 발라드 가수 김영선 가수가 우리와 여러분과 우리 공화당이라는